민주당 대변인 한정애입니다. 오전 현안 브리핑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가 보유하고 있는 고용보험정보 수십만 건이 다른 사람 아닌 소속 공무원에 의해서 지난 5년간 불법 유출되었음에도 해당 부처는 사실을 전혀 몰랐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는 정부 차원의 개인정보 관리 역시 수많은 허점이 있음이 확인된 것입니다. 과연 우리 국민은 누구를 믿어야 하는지 요즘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그럼에도 정부와 여당은 개인정보 유출 대책과 관련하여 해당 상임위를 제한하려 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이러할진대 다른 부처는 과연 또 어떨까요? 모든 부처가 다양한 방식으로 국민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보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정보를 수집 관리하는 부처 전체에 대한 실태 파악과 점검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2월 국회에서 각 부처가 소유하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개인정보 관리 실태를 보고받고 문제점을 파악할 것입니다. 정부는 소극적이지 않고 보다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이번 개인정보 대량 유출 관련 실태조사 및 재발 방지를 위한 국정조사에서는 금융기관은 물론이고 국가기관 등의 개인정보 관리 실태와 문제점을 파악해서 정책적 대안을 제시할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새누리당이 6.4 지방선거에서 기초선거에까지 정당 공천을 하겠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정개특위의 2월 연장이 결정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새누리당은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 공약 폐기에 대해 또 다른 간보기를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를 대신해서 오픈 프라이머리 공약을 제안한 데 이어 이번에는 기초의원에 대해 경선 방식으로 공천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새누리당이 밝힌 기초의원 경선 공천 입장은 2월로 연장되어 있는 정개특위를 무력화하고 공약 폐기를 공식화하겠다는 것에 다름이 아닙니다. 이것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입니다. 국민은 여전히 정치권이 지난 대선에서 약속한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에 대해 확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제 한 일간지가 보도한 여론조사 결과만 보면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를 해야 한다는 의견이 55%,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은 30%에 불과했다는 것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 공약을 무마하고 희석하려는 새누리당의 당헌 당규 개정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정당공천 폐지를 하느냐 마느냐, 즉 국회의원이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느냐 기득권을 내리려고 하느냐에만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이제는 정치적 결단만이 남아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은 정개특위를 허울 좋은 얼굴마담으로 앞세우고 뒤에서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 공약을 백지화하려는 시도를 즉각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국민과의 약속은 하늘이 무너져도 지켜야 한다. 최악의 정치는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은 정치라고 하신 대통령님의 말씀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야말로 비정상입니다. 비정상의 정상화는 다름 아닌 약속을 지키는 것에서부터 시작됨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윤진숙 해양수산부 장관과 관련해서 민주당 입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 명절 전에는 카드사에서 있었던 개인정보 유출 사태와 관련해 어리석은 국민 탓을 한 현오석 부총리께서 설 명절 기간과 설 명절이 지난 이후에는 입만 열면 사고를 치고 계시는 윤진숙 해양수산부 장관이 국민의 분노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국민은 이미 그들을 포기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겪어왔던 무개념, 무책임, 무능력, 그리고 무자격의 국무위원들을 더 이상 감당하기 힘들다고 외치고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윤진숙 장관이 임명되기 전에 모래밭 속의 진주라고 극찬을 하신 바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께 윤진숙은 과연 모래밭 속의 진주일까요? 아니면 진주밭 속의 모래알일까요? 아니, 엄밀히 말하자면 모래사장에 흘러내린 검은 원유에 비유할 정도입니다. 오죽하면 해양 4차원 장관이라는 말까지 나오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문제의 국무위원을 즉각 경질하고 내각을 재정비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국민은 또한 박근혜 대통령의 이러한 창조적인 국무위원 임명 실험을 제발 그만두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전 현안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는 다 아시겠지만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에 대한 선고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도 두 눈 부릅뜨고 그 결과를 지켜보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